오늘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가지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속해 있는 마태복음 22장은 혼인잔치 비유로 시작을 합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 비유도 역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비유인데요. 요지는 14절입니다. 14절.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다. 늘 그렇듯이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언제나 넘치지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초대, 청함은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열려있는 그러한 초대이지만 그 하나님의 초대를 받아들이고 실제로 하나님께 속한 은혜들을 누려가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는 믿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교회도 잘 다니고 있고 뭔가 열심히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 그 사람들의 삶의 현장은 여전히 이 세상 나라의 근심과 이 세상 나라의 걱정, 고통, 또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에 대한 욕심, 집착, 이런 것들에 매여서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될 때 얻게 되는 자유함, 의로움, 평강, 희락, 이런 것들은 도대체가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지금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께 질문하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듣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누구보다 자랑할 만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그 삶을 살아왔다라고 스스로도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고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람들을 향해서 21장 28절, 앞에 21장 28절부터 두 아들에 관한 비유, 또 악한 소작인들에 대한 비유, 또 혼인잔치의 비유, 이런 것들을 같은 맥락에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8절의 두 아들에 관한 비유는 아버지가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라고 그렇게 아들들에게 그렇게 요청을 하죠. 그랬더니 첫째 아들은 네, 갈게요 하고 안 갔고, 둘째 아들은 싫어요 했지만 갔다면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한 거냐, 이런 질문을 하신 비유인데 답은 쉽습니다. 뭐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도 알고 성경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고 심지어 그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들이라 불리는 당신들이지만 지금 당신들의 태도는, 지금 당신들의 삶은 대답은 그럴듯하게 했지만 실제로는 아버지의 뜻을 무시한 첫째 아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3절부터 말씀하시는 악한 소작인들의 비유에서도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을 신뢰해서 이 포도원을 맡기고 떠나갔지만 이 포도원을 잠시 맡아서 경영하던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잡아서 때리고 죽이고 나중에는 아들까지 죽이고 그 밭을 차지하고자 하는, 누가 봐도 이 악한 농부들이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 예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고 끝내는 죽이고야 마는 당신들과 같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22장의 시작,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초청은 하셨지만 너희들이 계속해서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너희들은 글렀다. 글렀다. 오히려 너희들이 무시하는 세리, 너희들이 무시하는 창녀, 죄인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비유들을 통해서 강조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을 막아서고 대적하고 시비 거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연속으로, 그것도 엄청 고급스러운 스킬이지요. 비유로 그렇게 교훈하시니까 이 사람들도 자기네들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작정하고 예수님께로 덤벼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을 보시면 뒤에 사두개인들이죠. 이 사두개인들이 무엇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덤벼드냐 하면 부활이라는 주제입니다. 부활. 이 사두개인들은 모세오경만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모세오경에 나오지 않는 부활, 천사 이런 것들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수혼법, 가문과 기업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주신 법이지요. 이 법을 적용해야 되는 가장 극단적인 상황을 임의로 가정해서 예수님이 대답하지 못하리라 확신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거봐 부활은 없어, 거봐 내세는 없어 라는 이 자신들의 주장, 자신들의 믿음이 정당하다 또 옳다라고 주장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34절에서는 바리새인들이 다시 나서죠. 바리새인들이 가진 가장 힘 있는 무기는 뭐죠? 율법입니다. 율법.
바리새인들만큼 율법을 외우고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도 우리보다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었고, 우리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도 없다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수백 개의 율법들 중에서 더 중요한 율법과 좀 덜 중요한 율법들을 구분하는 사람들 사이에 있었던 그런 논쟁, 바리새인들 안에서도 지금도 여전히 논쟁하며 구분하고 또다시 구분하고 했던 주제를 질문해서 예수님이 어떤 것을 선택하더라도 반대에 직면할 수 있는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런 맥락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누가 올무를 던지고 있습니까? 여기서도 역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만이 아니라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을 합류하게 해서 이를 도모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이 누굽니까? 헤롯 당원들입니다. 헤롯 당원들. 15절과 16절 말씀인데요. 15절과 16절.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나라는 로마지요, 로마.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땅은 로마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헤롯 왕가가 다스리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헤롯 왕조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헤롯 당원들은 이 지배하는 사람 로마하고 지배당하는 사람 이스라엘 이 사이에서 잘 조율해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중에서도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열심 당원들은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자치권을 인정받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독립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바리새인하고 헤롯 당원들이 함께 뭔가를 도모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지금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제자들을 누구와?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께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을 말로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간 이 연합 세력들은 우선은 예수님을 향해서 온갖 칭찬을 쏟아붓습니다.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고 아무도 꺼리지 않으시는 그러한 참된 분이십니다. 왜 이렇게 마음에도 없는 말들로 예수님을 칭찬하고 높이는 것입니까? 그렇게 해야 예수님이 자기들이 만든 함정에 빠졌을 때 더 크게 아프고 더 크게 무너질 테니까.
겉으로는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은 말이지만 굉장히 악한 동기로부터 시작되고 악한 목적을 위해서 뱉어지고 있는 말들이죠. 그리고는 곧바로 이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17절 말씀인데요. 17절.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하니. 아멘. 바리새인들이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면서 헤롯 당원들과 함께, 이 함께할 수 없는 이 헤롯 당원들과 함께 보낸 이유가 여기에 드러나죠. 예수님께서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신다면 예수님이 어떤 함정에 빠지게 됩니까? 참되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 예수님이 바리새파를 비롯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독립을 소망하면서 싸우고 그래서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여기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실망을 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게 되는 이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예수님께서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다 라고 대답하신다면 어떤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까? 지금 바리새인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간 헤롯 당원들을 비롯해서 로마를 좀 호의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유대가 로마에 흡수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지금 백성들의 엄청난 지지를 얻는 예수님이 로마에 반역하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그래서 그들의 반대에 부딪히게 되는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바리새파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이 만들어 던진 함정에 어느 쪽으로도 빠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질문한 의도를 대번에 알아채셨기 때문이고 동시에 바리새파 쪽으로도 그렇다고 헤롯 당원 쪽으로도 빠지지 않는 지혜로운 답변으로 그들을 오히려 가르치셨습니다. 18절부터의 말씀인데요. 18절부터 22절까지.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로마에게 세금을 내는 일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길을 보여주는 지혜로운 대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서 제작되어서 공개된 나는 신이다 라는 다큐가 있죠. 보셨습니까? JMS, 또 구원파, 유병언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 오대양 사건. 그때 이걸 담당했던 검사가 박영수 전 특검이라죠. 그리고 아가동산 김귀순, 지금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다던데, 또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이런 사이비 이단에 대한 다큐인데 믿음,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을 지배하고 또 빼앗고 죽이는 자칭 신이라 여기는 교주들과 그 이름과 거짓말과 능력에 속아서 그 인생을 부정당하고 가진 것들을 빼앗기고 생명까지 잃게 되고 이용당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말로 적나라하게 다룬 다큐멘터리입니다. 사실 많이 들어왔던 이단 사이비들이고 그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도 이미 들었었지만 이번 다큐가 좀 더 사실적으로 그 사건을 다루고 있어서 그런지 잊혀지고 사라졌던 욕들이 그것을 보는 내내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믿음이라는 것이 왜곡되고 또 한쪽으로 치우쳐서 막 맹목적으로 달려가는 삶이 되는 것이 얼마나 사람의 삶을 비참하게 하는지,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조장하고 막 협박하고 거짓으로 꾀어내고 빼앗고 자기 욕망을 채우는 교주 또 지도자라는 것들이 얼마나 더럽고 추한지를 아주 몸서리치게 느끼게 하는 그런 영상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여전히 지금까지 살아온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끼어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는 나라. 하지만 완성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처럼 세상과 단절하고 오직 말씀, 오직 기도, 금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삶은 그리스도인들의 일반적인 삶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이단 사이비들처럼 상식적이지 않고 인격적이지 않고 일반적인 삶을 부정하고 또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특정한 교리에 집착하면서 몰아붙이고 자꾸 감추고 올가매는 것 역시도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고 믿는 건 믿는 것이고 내 삶은 내 삶이다. 이건 역시도 그리스도인의 일반적인 삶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이 이것 아니면 저것, 또 반대로 저것 아니면 이것, 이렇게 맞다 아니다, 됐다 안 됐다 이런 것들을 쉽게 판단하고 선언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셔서 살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곳이다 저곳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삶, 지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삶을 하나님 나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말로 막 그럴듯하게 아름답게 표현해 낸다고 되거나 이루어지거나 그것을 살아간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제로 그렇게 되게 하고 그렇지 않았던 것을 바뀌게 하고 하지 않았던 것을 하게 하고 누리지 못했던 것을 누리게 하는 능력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게 없어지고 완전히 새로운 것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장으로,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일터로, 우리가 구축해 놓은 관계로 점점점 침투해 들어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가정이, 일터가, 관계가 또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점점 바뀌어가고 그렇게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신으로 섬김받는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야 합니까? 아니면 버티고 싸워야 합니까? 이런 질문에 예수님은 법으로 옳다 그르다를 명시하듯이 이것이다, 저것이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하지 않으십니다. 그럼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아까도 봤지만 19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19절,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 그리고 그 세상에서 펼쳐지고 통용되는 논리, 그리고 그들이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만들어낸 그들의 지혜, 이런 것들에 임해야 되는 하나님의 통치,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에 뚫고 들어가야 하는 하나님의 통치, 그들의 논리에, 그들의 고민에, 그들의 지혜에 뚫고 들어가야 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율법으로 옳고 그름을 나누어서 인정하거나 아니면 정죄하거나 하는 삶이 아니라 또 정치적으로 네 편 내 편을 나누어서 도와주거나 아니면 싸우거나 하는 삶이 아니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지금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지금 주어진 것들을 감당하는 현장에서 내야 할 것들은 내고 해야 할 것들은 하고 책임져야 할 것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그렇게 성실하게 또 잘 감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8절 말씀에서 지적하시는 것처럼 그들의 삶이 외식하는 자의 삶에서, 악한 것을 향해서 달리는 삶에서 그럴듯하고 지혜로운 것처럼 그리고 뭔가 탁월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속에 악한 것들이 가득하고 썩은 것들이 가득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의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의 선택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의 말을, 그들의 행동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렇게 그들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삶. 그래서 악한 마음이 아니라 상대방을 시험하는 말이 아니라 상대방을 힘들게 하고 죽이는 삶이 아니라 청함받고 택함 받은 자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풍성하게 누려갈 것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 우리 삶의 모든 것, 우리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스스로 잘 알고 있고 또 인정하는 부분일 텐데 우리 삶은 아직도 여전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서 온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이지요, 방향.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으로 계속해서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환영하고 그렇게 되도록 애쓰는 삶이 되는 것, 이 방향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삶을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아직도 여전히 주어진 삶에서 또 맡겨진 책임에서 감당해야 되는 의무에서 좀 소홀하거나 부족한 부분들은 없습니까? 더불어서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깨달은 것이지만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지 못하고 그래서 내어드리지 못하는 것들, 주저하거나 망설이거나 또 끝까지 버티고 있는 것들은 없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평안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또 안정감을 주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하늘둥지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따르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모두가 청함을 받았지만 택함 받지 못한 사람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스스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들에 매어 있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의 전반에 일어나고, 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우리 스스로도 잘 알지 못하는 삶의 깊은 곳까지 일어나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나라, 평강과 즐거움과 영혼의 자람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더욱 깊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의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더욱더 발견해가고 또 깨달아가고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